신공항 후보지 결정이 연내로 예고되면서 경상북도의 새 공항맞이 준비에 가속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항공 및 공항 전문가들로 대규모 자문위원단이 꾸려졌고 도청 주요팀이 모두 포함된 매머드급 신공항 티에프도 출범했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공항이 대구에서 경북으로 옮겨오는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사업. 대구시가 주도하던 사업비 산정 문제가 가닥을 잡으면서 이제 공항이 새 둥지를 트는 경상북도가 목소리를 점차 키우고 있습니다.
경북은 새로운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또 더 중요한 것은 물류공항으로서 우리 구미 지역이라든지 포항 지역 산업도시들이 다시 활기를 띠게 되고 또 인구 소멸 지역이 다시 살아나는 지역으로 바뀌기 때문에
신공항을 경북이 여태 경험하지 못한 대역사로 규정한 경상북도가 공항 이전 효과를 구체화하기 위한 대규모 자문위원단을 출범시켰습니다. 국내 양대 항공사와 저가항공사의 고위 임원 출신, 국내외 공항 컨설팅 전문가, 공군 및 항공 분야 교수 삼십여 명이 망라돼 경상북도의 신공항 전략을 측면에서 지원합니다.
기업이나 산업을 유치해 올 수 있는 그런 수단으로 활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철저하게 그 비즈니스 마인드를 가지고 우리가 정책적인 영향도 중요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기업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건설 중심이던 신공항 업무는 일자리와 후방산업 등 경제적 파급 효과를 높이는 쪽으로 무게중심을 옮깁니다. 이를 위해 공항 전담팀을 도청 주요 부서 이십여 곳을 참여시켜 매머드급 티에프로 확대 개편했습니다. 경상북도를 가로지르는 세 개 고속도로를 신공항 인근에서 연결하는 계획과 더불어서 공항철도, 공항 신도시, 공항 인력 양성 등은 정부에 선제적으로 건의할 예정입니다.
중앙정부는 군공항 위주로 하려고 많이 할 거고, 우리는 군공항도 중요하지만 민간공항도 함께 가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서로 간에 협력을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달부터는 의성과 군위 두 후보지가 유불리를 두고 신경전을 벌이는 주민투표 방법, 점수 배점 방식이 국방부에서 본격적으로 다루어집니다. 치열한 경쟁, 때로는 극한의 갈등까지 예상되는 만큼 경상북도의 중재 움직임에도 관심이 집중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